임부장이고요. 지금 트럼프 관련 호재로 오늘 새벽에 막대한 미국 자금을 통해서 폭등할 코인이 하나 나와서 이렇게 긴급하게 제가 방송을 켰습니다. 오늘 새벽에 미국 정책 발표 이후에 세력이 입성하면 오늘 새벽에 300% 이상 폭등이 나올 코인이 하나 있어서 이거 먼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 가려고 합니다. 오늘 새벽 아무리 잠이 오셔도 여러분들 반드시 트럼프 관련 호재 코인으로 단타로 300-400%씩 수익 보셔야겠죠. 자, 오늘 저녁 트럼프 관련 강력 지지 호재로 300에서 500% 정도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-2425-3985 번호로 감사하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제가 100% 무료로 5분 이내 오늘 새벽 트럼프 관련 호재로 300에서 500% 폭등할 코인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답장해 드릴게요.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트럼프의 300조 규모의 지원책에 힘입어서 오늘 새벽 중국 세력 입성과 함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대략적으로 300에서 500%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새벽에 잠 주무시지 마시고 반드시 집중해서 요 땡땡땡땡 코인으로 오늘 단타 치셔야겠죠. 그야말로 앉아서 500% 수익 볼 수 있다는 거죠. 자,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셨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오늘 트럼프 관련 호재로 새벽 3시, 4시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렸습니다. 자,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그야말로 트럼프와 홍콩 ETF 관련 호재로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트럼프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해주시면 됩니다. 100% 무료고요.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-2425-3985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감사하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제가 5분 이내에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트럼프 코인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이름 네 글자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새벽에 당근 폭등 나오니까 여러분들 절대 잠이 오셔도 주무시지 마시고 반드시 요 코인 새벽에 아무리 졸려도 매매해서 300에서 500% 가까운 단기 급등 수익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장기적으로 들고 갈 코인 절대 아니니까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세력들이 펌핑 줄 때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한 300% 수익 내시고 파시면 됩니다. 괜히 욕심부리다가 코인 물려서 손실 났다고 저한테 울고불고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딱 급등 나올 때 300% 오늘 새벽에 딱 먹고 딱 매도하고 쿨쿨 주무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절대 장기 투자 금지다. 오늘 단타로 수익 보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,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100% 무료니까 참여해주세요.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-2425-3985 번호로 감사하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5분 이내에 트럼프 관련 호재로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300% 이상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공유해 드릴게요. 아시겠죠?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 새벽에도 제가 깨어서 바로바로 답장 보내드릴게요. 아시겠죠?